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동안에도 어디 편안하셨어요?
목사님도 편안했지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오늘 제가 하나 여쭈뵙겠습니다. 처녀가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몰라요.
못 낳아요.
어떻게 어떻게 처리가 일어나?
어, 처녀가. 그런데 처녀가 아기를 낳았는데 어떡하죠?
말은 참 잘해요.
말은 참 잘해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예수님께서 처녀를 통해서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어요? 성령으로 잉태. 그러니까 처녀를 통해서 났죠.
하라면 하랬죠 뭐. 예수님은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했는데 나 십자가 세우는 게 뭐가 잘못이냐고, 뭐가 어쨌다고. 아, 대단한 믿음의 간증을 제가 들었어요. 예수님은 날 위해서 십자가 죽기까지 나를 사랑했어요. 이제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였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얼마나 사랑했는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은 거짓말쟁이, 형을 속이는 자이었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가지기 위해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형과 다툼이 있었어요. 형과 다툼이 있어서 먼저 나가려고, 먼저 나가야 장자가 되거든. 그래서 막 나갔는데 손을 부쩍 내밀었어요. 형이 나가려고 하니까 안 돼 하고 손을 부쩍 내미니까 손에 홍사수를 매달고 도로 밀어넣고 형이 나갔어요. 너가 왜 터치고 나오려고 그러냐? 이제 그때부터 장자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장자 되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형이 배가 고파서 쩔쩔매고 있는 그거 보고 팥죽을 쓰다가 형이 있다가, 야, 팥죽 좀 줘. 형 장자 명분을 나한테 팔어. 그래, 장자 끝까지 그 배고파 죽으면 끝나지. 그런 생각을 가졌는지 하여튼 장자 명분을 소홀히 여기고 팥죽 한 그릇에 장자 명분을 팔아버렸어요. 샀어요. 그러고 나서 아버지의 축복을 동, 형에게 이루어져야 될 것을 속이고 엄마하고 공모를 해서 형이 사냥해서 오기 전에 먼저 아버지에게 고기를 먹였어요. 그리고 축복을 받았어요. 축복받고 형의 노한 그 형의 노를 피해서 도망갔어요. 외삼촌 집에 가서 생활하는데 내가 속이고 거짓말하고 했던 것이 전부 그냥 외삼촌으로부터 속임을 당하기로. 결혼, 사랑하는 자하고 결혼하는데 몇 년 걸린 줄 아세요? 십사 년, 칠 년이 걸렸어요. 사랑하는 자를 놓고 칠 년 동안 내가 외삼촌에게 봉사해 주기로 해가지고 결혼을 딱 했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 언니였어. 외삼촌에게 덤벼듭니다. 칠 일 동안 네가 봉사해라. 그리고 나서 내 사랑하는 자를 주겠다. 그리고 나서 네가 칠 년을 그를 위해서 또 봉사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십사 년, 칠 년 동안을 그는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고 봉사함으로 사랑하는 자를 얻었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고약하게 거짓, 거짓말쟁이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해 준 모습을 바라봅니다. 오늘 그 내용이 이거예요. 우리 찬송이 이거예요. 숨질 때 숨질 때 되도록 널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헤맸습니다. 찾았어요. 찾았는데 그 위에 법궤 위에 핏자국이 있어서 그래 조사를 해보니까 예수님 섰던 십자가에 섰던 그 밑으로 피가 흘러진 거예요. 약 이천 년 동안 그 피가 말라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조사를 해보고 연구해보고 분석을 해본 결과 그 피는 살아있다고 그랬어요. 살아있는 피라고 그랬어요. 정말 놀랍습니다. 이천 년 동안 피가 죽어버린 것이 아니라 살아있다.
그런데 염색체를 조사를 해보니까 여자 염색체와 남자 염색체 합해서 사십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여자 염색체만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염색체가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는 동정녀 처녀로부터 태어난 것이 사실이다. 이거예요, 지금 얘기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처녀가 어떻게 아기를 낳느냐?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됐다 이 말이거든요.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했습니다.
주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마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그 계보를 썼습니다.
주여,
그 그러한 가운데에 성령으로 잉태됐다 하는 말이 이제 일 장 이십, 어, 십팔 절에 이하에서 또 나타나게 되는데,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됐다.
주여,
그리고 동정녀 마리아, 오늘 우리는 잘 알면서도 사실은 그걸 그렇게 믿지 못하고 있는 예수 믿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안 믿는다는 것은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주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동정녀 탄생한 거, 이 놀라운 사실을 믿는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주여,
오늘 여기에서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임을 당할 것을 위해서 예수님 탄생하셨거든요. 그러면 언제부터 이 사건이 시작되었느냐? 이 사건이 시작된 때는 언제부터냐 하면 창세기로 올라가야 됩니다.
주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다윗의 자손 했지만은 저 창세기 가서 올라가서 보면은 누가 나오느냐? 아담이 나옵니다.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 무화과 나무 잎을 가지고 치마를 만들었는데 햇빛이 나면은 바짝 말라서 떨어져 다시 수치가 나오는 거예요.
주여,
그, 그거 가지고 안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죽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주여,
어느 짐승인지 죽어야 하는 거예요. 피를 흘려야 하는 거예요. 뇌 수치를 씻기 위해서, 내 수치를 감추기 위해서, 내 수치를 없애기 위해서는 피를 흘림이 있어야 된다. 이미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야만 하는 사실을 이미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주여,
구약 시대에 제사를 지냈습니다. 제사를 지내는데 양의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막 못을, 어, 목을 따고 피를 흘리고, 그때 제사장이 양을 끌고 온 그 사람 머리에 손을 올리고, 하나는 한 손은 양의 머릿속에 올리고, 하나님, 이 사람이 이러이러한 죄를 지어서 죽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양을 대신 잡습니다.
주여,
이 사람이 이 죄를 지은 것 대신 양이 죽음으로 피를 흘림으로 이 사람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게 안수기도 하고 양을 잡습니다.
주여,
사람이 잘못했어요.
주여,
양이나 어떤 짐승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잘못했어요. 사람이 잘못했는데 대신 누가 죽었어요? 양이나 소나 염소가 죽었어요.
주여,
내가 죽어야 하고 내가 죄벌을 받아야 하는데 나 말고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셨다는 얘기예요.
주여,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 아브라함, 우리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브라함 그렇게 말을 합니다.
주여,
그런데 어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순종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주여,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아서 이삭이 성장해 가는데 하나님께서 야, 그 이삭을 번제로 잡아드려라. 아니 도대체 번제로 잡아드리라고 한 것은 그 사랑하는 아들을 목을 따고 피를 흘리고 이렇게 제사를 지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인간으로서 될 말입니까? 안 될 얘기예요.
주여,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하신 그대로 행동했어요.
주여, 주여.
자,